아프면 의사를 찾고 약은 약사에게 찾는 것처럼 건물 매입하는 데 있어서는 건물 중개사를 잘 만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큰 자산이 들어가는 것만큼 정말 꼼꼼하게 체크해야 될 부분들이 많습니다. 건물 시장 동향, 지역 분석, 건물의 개별 분석, 각종 법률과 건축 규제사항 등 꼼꼼하게 살펴야 할 것들이 많습니다. 저희 비에스엔 빌딩 매매팀은 이러한 부분들을 꼼꼼하게 그리고 세밀하게 분석하여서 고객분들의 니즈에 부합하는 최적의 솔루션을 그리고 자산 증식을 비에스엔 매매팀이 함께하겠습니다.
건축물을 설계하는 과정은 공간 구성 및 디자인뿐만 아니라 건축 법규를 준수하고 인허가청의 대관 업무를 진행해야 합니다. 이러한 업무를 진행하기 위해서는 건축사법에 의한 건축사 자격을 갖추어야 합니다. 저는 저희 회사의 대표 건축사이며 건축 설계 및 감리의 자격을 갖추고 있습니다. 저희 비에스엔 건축사 사무소에서는 강남구를 비롯한 서울 주요 지역의 리모델링 공사 및 신축 공사에 많은 경험을 갖추고 있으며, 이러한 경험을 바탕으로 클라이언트의 요구사항을 반영해드리고 다른 건물과는 차별화된 디자인으로 설계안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빌딩 투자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앞으로 비에스엔 그룹에 많은 관심 가져주시기를 바랍니다. 전문가 그룹에서 최고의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예, 꼬마 빌딩의 신축이나 리모델링을 고민하신다면 내 건물을 돋보이게 할 수 있는 시공 전문가가 필요합니다. 저희 빌사남 건설은 전 직원이 정규직으로 현장에 상주하고 본사에서의 현장의 전반적인 관리와 준공 이후에도 십 년간 전담팀이 정기적으로 방문하여 크게 발생할 수 있는 문제를 사전에 관리합니다. 착공전 공정회의를 시작으로 주기적인 공사 내용을 건축주에게 공유하여 공사비의 최소화와 건물을 돋보이게 할 수 있게 건축주와 소통하고 노력합니다. 꼬마 빌딩에 특화된 빌사남 건설의 시공 경험을 바탕으로 건축주에게 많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회사가 되겠습니다.
이제 빌사남에서 건물을 구입하시게 되면은 대부분의 분들이 이제 세무대리인을 선정하셔야 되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제가 다른 회계사님들, 세무사님들과 다르게 차별점이 한 두 가지 정도가 있는 것 같아요. 부동산 법인 제가 기장을 관리하고 있는 게 한 백삼십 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러한 경험이 다른 분들과의 차이점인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이제 여러분들과 마찬가지로 투자자 입장이라는 거예요. 뭐 세법을 그냥 딱딱하게 책으로만 저는 바라보지 않고 투자자 입장에서 정말 현실적으로 어떤 문제가 있는지, 이거를 어떻게 적용해야 되는지에 대한 경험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이버 뒤지지 마시고 네이버 검색하지 마시고 그냥 어, 세무대리인 하면은 그냥 저 회계법인 마일스톤 양재경 회계사 찾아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흔히들 결혼은 끝이 아니라 시작이다 라고들 말씀하시잖아요. 저희 건물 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공적으로 잘 매입하셨다면 그 이후부터는 건물 전반에 대한 관리 업무가 이제 시작되게 됩니다.
임차인분들 입장에서는 정말 큰 월세를 지불하고 있고, 임대인분들의 입장에서는 본인들의 이제 소중한 자산을 이십사 시간 빌려주는 거기 때문에 필연적으로 이런 수많은 갈등과 뭐 시설에 대한 문제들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건물 관리는 저희가 건물을 보유하고 있는 동안 열 번이고 백 번이고 성공적으로 해야 하는 업무입니다. 그렇게 우리 건물의 가치를 증진시키고 보존시켜서 시장에서 좋은 가격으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비에스엔 자산관리는 건물 전반에 관한 솔루션을 제공해드립니다.
주택 거래에서 중개인의 신뢰도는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가격대가 높은 고급주택의 경우 중개인의 실수나 허위 매물 소개 등으로 인해 자칫 잘못하면 큰 피해를 보실 수도 있습니다. 저희 펜트팀은 고급주택을 전문으로 중개하는 비에스엔의 하이엔드 팀입니다. 모기업인 빌딩 중개법인의 방대한 데이터베이스와 거래 노하우, 많은 경험들을 활용해 안전한 거래가 가능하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고, 항상 재투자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있기 때문에 모든 직원이 금액 및 지역 분석, 현장 답사 등 중개사의 기본 업무에 충실하고 있습니다. 또한 고급주택을 중개함과 별도로 전월세 임대관리, 인테리어, 프리미엄 이사, 미술품 판매 등 다양한 부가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취급하고 있는 매물로는 시그니엘 레지던스, 나인원 한남, 한남더일, 청남동 고급빌라, 성수동 아파트 등이 있고, 투자용으로 많이 검토하시는 하이엔드 분양까지 한 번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고급주택이라는 살아가는 공간을 중개해야 하기 때문에 고객분들의 프라이버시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비에스엔 펜트팀으로 문의 주시면 자세한 컨설팅 도와드리겠습니다.